그 다음 넘어가시면 부동산 펀드의 운용 제한이 있어요. 운용 제한. 운용 제한과 관련돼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아주 시험에서 잘 물어보는 거. 일단 첫 번째가 뭐냐면 부동산 펀드에서 부동산을 취득한 다음에 일정 기간 내 팔지 못하게 규제하는 게 있어요. 처분 제한에 대한 규제예요. 그럼 이것도 제가 쓸 테니까 쓴 거 잘 읽어보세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 부동산을 취득한 다음에 처분 제한. 취득한 다음에 처분을 제한하는 게 있는데, 처분을 제한할 때 취득 후 처분 제한을 국내 부동산의 경우에, 국내 부동산의 경우엔 일 년 이내에 처분할 수 없어요. 일 년 이내는 처분 안 돼요. 처분 안 돼. 이때 이 국내 부동산은 일 년 이내 처분 안 되는데, 이거는 뭐 주택이든 주택이 아니든 상관없어요. 주택이든 비주택이든 상관없이 일 년 이내 처분 금지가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외국 부동산, 국외 부동산의 경우는 어떠냐? 국외 부동산은 우리가 부동산 펀드가 일 년 이내에 부동산 샀다가 팔지 못하게 하는 건 부동산 투기할까 봐 그러는 거잖아요. 근데 국외 부동산의 경우에 외국인데 뭐, 뭐 투기든 뭐든 우리하고는 직접 관련이 없으니까 이건 그냥 당신들이 알아서 하시오라고 해놨어요. 그러니까 일 년 이런 식으로 기간을 정해놓은 게 아니라 다 자신들이 알아서 정하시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펀드가 집합투자 규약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규약에서 정한 기간, 규약에서 정한 기간 내, 이내에 팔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규약에서 기간을 정하지 않으면 오늘 샀다가 내일 팔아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외 부동산은 그냥 자, 당신들이 알아서 정하시오 이렇게 놓은 거예요. 집합투자 규약에서 정한 기간 이내에는 팔지 말아라 이 얘기를 했다는 얘기인데, 그거는 뭐, 그건 뭐, 그거 정하겠습니까? 자기네들이 뭐 스스로 아, 우리는 뭐 일 년 이내에 팔지 맙시다 이렇게 정하겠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규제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집합투자 규약으로 정했다는 얘기는 사실상 규제를 안 했다는 얘기죠. 그렇게 알아놓으시면 되죠. 그래서 처분 제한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이렇다라는 거죠. 근데 예외가 있어요. 일 년 이내에 팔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니까 일 년 이내에 처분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예외적으로 예외적인 상황이 있는데 예외적인 상황에는 일 년 이내라도 팔아야 되겠죠. 그 교재에 보시면 이건 쓰지 않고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년 이내는 팔 수밖에 없는 거, 그게 뭐냐면 개발사업, 부동산을 개발사업을 했다는 거예요. 개발사업을 에 따라 조성하거나 설치한 토지건축물을 분양할 때, 이럴 때는 당연히 일 년 이내, 아니 개발사업을 했는데 일 년 이내에 사업이 끝났어. 그럼 얼른 팔아야죠. 이럴 경우에는 일 년 이내에 처분해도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투자자 보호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로서 부동산 펀드가 합병이나 해지 또는 해산되는 경우에는, 아니 펀드가 합병되거나 해산 해지됐으면 얼른 투자자한테 돈 돌려줘야 되잖아요.
합병의 경우는 좀 예외적이지만 하여튼 해지나 해산됐으면 돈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부동산 팔아야죠. 이럴 경우에는 당연히 일 년 이내에 처분할 수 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예외적으로 일 년 이내에 처분해야 되는 경우, 어떤 해도 되는 경우는 개발 사업에 따라서 만들어진 부동산을 분양하는 경우, 그 다음에 펀드가 합병, 해지, 해산되는 경우, 이럴 경우에는 일 년 이내에 처분할 수 있다. 예외적으로 이렇게 알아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음, 그 다음에 토지 취득한 후 처분 제한 있죠. 이 번. 요 교재 보세요. 어, 토지 취득 후 처분 제한. 이걸 어떻게 얘기하냐면, 부동산은 토지를 이렇게 취득했잖아요. 그 토지에 아무것도 없는 토지예요. 나지라고 그러죠. 나지. 나지 상태의 토지를 취득했으면 반드시 거기다가 뭔가 집을 짓든가 뭐 하든가 하여튼 개발 행위를 한 다음에 팔아야 되거든요. 근데 개발 행위를 안 하면 팔 수가 없어요. 그, 그 내용이 뭐냐면 개발 사, 사업을 시행하기 전에는, 시행 전에는 토지를 처분할 수 없어요. 토지 처분 금지. 토지 처분이 금지돼 있어요. 자, 이 얘기 뭐예요? 다시 말씀드려요. 이 빈 땅을, 땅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땅을 사가지고 반드시 여기다 건물을 짓거나 이런 개발을 한 다음에, 개발을 한 후에야 팔 수 있어. 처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 개발을 안 하잖아요? 그럼 처분도 못 해요. 왜냐하면 빈 땅을 사서 빈 땅으로 나중에 팔아먹으면 그럼 아무런, 아무런 뭐 생산적인 일을 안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건물 기타 공작물이 없는 빈 땅을, 빈 토지를 사가지고 그 토지를 개발하지 않으면 팔 수 없다, 이런 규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개발사업 시행 전에는 토지에 대한 처분이 금지돼 있다. 이게 원칙이에요. 교재 한번 보세요. 자, 교재 보시면 이런 거 나오죠. 부동산 펀드는 원칙적으로 건축물 그 밖에 공작물이 없는 토지를 취득한 경우, 여러분들 건축물이나 공작물이 없는 토지를 나지라고 그래. 나지. 빈 땅, 나지. 이 토지를 취득한 경우에는 그 토지에 대하여 부동산 개발을 시행하기 전에 처분하는 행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어쩔 수 없이 팔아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가 어떤 거예요? 거기 체크해 놓으세요. 합병, 해지, 해산되는 경우. 합병, 해지, 해산. 그 다음에 그 밑에 핵심적인 키워드가 투자자 보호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로서 어쩌고저쩌고 해서 토지의 처분이 불가피한 경우, 이런 말 나와요. 어쩔 수 없이 팔아야 된다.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이럴 경우에는 뭐, 뭐 나지 상태로 팔, 판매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도 여러분들 꼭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 이제 부동산 외 자산에 대한 운용 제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사모 부동산 펀드의 운용 제한 이런 거 있는데, 요거는 제가 정리를 해야 할 테니까 여러분들, 어, 어, 여러분들 이건 나중에라도 우리가 뭐, 저 뭐야, 문제 풀면서 정리해도 되는 거니까 한번 읽고 넘어가시는 정도로 끝내요. 자, 다음에 이제 부동산 펀드의 운용 특례를 봅니다. 자, 부동산 펀드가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처분할 수 있잖아요. 이때 취득 처분 시 운용 특례라는 게 있어요. 거기 보시면 그 본문에 이런 게 나와요. 실사보고서란 말 나와요. 실사보고서. 여기다 써놓을게요. 실사보고서. 요거 가끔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 요건 지우겠습니다. 실사 보고서는 부동산 펀드가 써야 되는 보고서가 두 개가 있거든요. 그 제출하는 보고서가. 근데 두 개 중에 하나인데 중요한 보고서예요. 실사 보고서는 부동산 펀드가 어떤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그러니까 매입하거나 처분했을 때 만드는 보고서예요. 제출하는 보고서라고요. 그다음 요거하고 비슷한 게 뭐가, 뭐가 있어요? 사업계획서가 있어요. 사업계획서. 사업계획서는 취득 처분할 때 쓰는 게 아니에요. 사업 제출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뭐냐면 개발 사업할 때요. 개발 사업 시에 개발 사업 시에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업계획서는 개발 사업 시에 작성을 해서 반드시 감정평가사에게 검사를 받은 다음에 인터넷 등에 공시해야 돼요. 이 사업계획서가 세트로 되는 게 감정평가업자에게 평자에게 검사를 받은 후에 그 다음에 인터넷 등에 인터넷 홈페이지 등에 등에 공시해야 돼요. 요게 세트로 돼 있어 이거. 그래서 보고서가 우리 부동산 펀드에서 보고서가 실자, 실사 보고서가 있고 사업계획서가 있다. 실사 보고서는 취득 처분 시에 작성하는 거고 사업계획서는 개발 사업 시에 작성한다. 근데 이 사업계획서는 작성만 하는 걸 끝나는 게 아니라 감정평가업자, 감정평가사한테 검사받고 인터넷 홈페이지 등에 공시해야 된다까지 알아놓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세트로 여기서 실사보고서가 나온 거예요. 근데 이제 실사보고서를 보니까 여기 내, 들어가는 그 내용이 부동산 현황이니 거래 가격이니 거래 비용이니 재무자료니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한번 쭉 보시고 옆에서 써놓으세요. 그 소유자의 부채 내역, 부채, 빚 있죠. 그 사람이 얼마나 빚을 졌는지 부채 내역 이런 거는 없어요. 이게 기출문제에서 나왔던 거예요. 이게. 부채 내역은 없습니다. 그런 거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보시고요. 자, 다음에 이제 금전 차입으로 넘어가세요. 부동산 펀드는 돈을 빌릴 수 있어요. 차입할 수 있다고요. 원래는 일반적인 펀드는, 펀드 재산은 일반적인 펀드는요, 금전 차입이 안 돼요. 원래 불가능해요. 그러나 부동산 펀드만 예외적으로 돈을 빌릴 수 있는데 얼마까지 빌릴 수 있느냐? 거기 공토에다 써놓으세요. 뭐, 물론 있지만 그 써놓는 것도 중요해요. 백 퍼센트까지, 아니 이백 퍼센트까지 빌릴 수 있습니다. 이백 퍼센트 이렇게 써놓으세요. 공토에다가. 차입은 얼마다? 펀드 순자산액의 이백 퍼센트, 백분의 이백, 이백 퍼센트다. 꼭 머릿속에 담아놓으세요. 이백 퍼센트다. 여러분들 제가 강조합니다. 이거 전부 다 물어보는 거예요. 펀드는 차입할 수 있어요. 차입 한도는 얼마다? 순자산의 이백 퍼센트. 그리고 펀드가 다른 펀드에게, 부동산 펀드에게 돈을 빌려줄 수도 있어요. 대여할 수도 있어. 대여도 가능한데 대여는 반드시 순자산의 백 퍼센트. 세트로 알아놓으세요. 이게 세트로. 차입은 이백 퍼센트. 대여는 돈을 빌려주는 건 백 퍼센트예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 내용 반드시 알아놔야 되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 꼭 알아셔야 될 게 차입기관도 알아야 돼. 차입기관. 그 본문 보세요. 차입기관. 차입기관은 자, 부동산 펀드가 돈을 빌리잖아요. 빌리는 기관도 중요해요. 아무 데서나 빌리면 안 돼요. 거기 보시면 금융기관이라든지 보험회사라든지 국가재정법에 따른 기금은 연기금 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다른 부동산 펀드라든지 그 다음에 은행에 준하는 외국 금융기관이라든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차입기관도 중요하니까 체크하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차입 한도는 반드시 이백 퍼센트, 이거 이백 퍼센트 본문에 있잖아요. 이백 퍼센트 체크해놓고 그다음에 차입할 수 있는 기관도 정해져 있다라는 거 알아놓고요. 차입을 사실은 차입을 아무 데서나 하는 게 아니라 적격기관은 은행이나 보험사나 뭐 기금이나 부-, 다른 부동산 펀드나 이런 데서 해야 된다는 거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차입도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라 금융위가 정하는 고시 방법에 따라서 고시하는 방법으로 금전을 차입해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금전 차입 시에는 그 두 가지 방법이 아니다. 다른 데서 엄한 데서 차입한다 하더라도 이건 반드시 의결에 따라서 차입해야 돼요. 사실은. 또 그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부동산 개발 사업이 나왔는데 요거 요거죠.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꼭 알아야 될 건 사업계획서를 작성해야 된다는 거. 본문에 있어요. 교재 보세요. 사업계획서 작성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사업계획서의 내용을 한번 보시고요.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감정평가업자로부터 적정한지 검사받아야 돼요. 적정한지 확인받아야 돼요. 검사라 그러면 좀, 그런, 좀 그런가? 확인. 확인을 받아야 돼요. 확인을. 확인을 받고 인터넷 홈페이지 등에 공시해야 돼요. 그거 나오죠? 꼭 확인하셔야 돼요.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 금전 대여 나오죠. 금전 대여. 이번에는. 금전 대여라는 것은 제가 한꺼번에 했죠. 금전 대여는 백 퍼센트라고 빌려줄 수 있어요. 대여할 수 있는데 이거 백 퍼센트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금전 대여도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에요. 본문에 여러분들 보세요. 원래는 자본시장법상 일반적인 펀드는 금전 대여가 불가능한데 부동산 펀드라만 예외적으로 다른 부동산 펀드에게 돈을 빌릴 수 있는 거예요. 아무 펀드에나 빌려주는 게 아니에요. 부동, 다른 부동산 펀드, 그러니까 부동산 개발하는 펀드에 돈을 빌려줄 수 있다. 대여가 가능하다. 근데 대여한다는 무조건 백 퍼센트까지다. 백 퍼센트까지다 라는 거 알아놓고요. 대여할 때는 반드시 아무렇게나 대여하는 게 아니라 그 본문 보세요. 아무렇게나 대여하는 게 아니라 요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바로 두 개가 있어요. 두 가지. 두 개 있어요. 일 번 집합투자규약에서 금전대여에 관한 사항을 정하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집합투자업자가 부동산에 대하여 담보권 설정하거나 시공사로부터 지급보증을 받는 대여금을 회수하기 위한 적절한 수단이 있어야 돼요. 대여금을 회수하기 위해서 뭐 담보를 잡거나 뭐 하여튼 적절한 수단을 확보해야 돼요. 그러고 나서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돈 빌려줬다가 떼이면 큰일 나니까.
그것도 알아놔야 되는 겁니다. 꼭 체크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 알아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삼자에 대한 업무 위탁이 있어요. 업무 위탁과 관련되는 내용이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쭉 읽는데, 업무 위탁해야 되는 내용과 하지 말아야 되는 내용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거 한번 봅시다. 부동산 펀드는 자신의 핵심적인 업무 이외에 다른 업무는 다른 펀드에 위탁할 수 있어. 업무 위탁이 가능해요. 업무 위탁이 가능하다. 가능한데 어떤 업무를 위탁할 수 있느냐? 첫 번째는 부동산 개발과 관련된 부수 업무. 개발과 관련되는 거. 개발 및 그 부수 업무. 그 다음에 관리나 개량이나 관리 개량과 관련된 부수 업무 이런 거. 임대 업무나 부동산 운영과 관련된 업무와 관련된 부수 업무 이런 것들은 위탁할 수 있어요. 다시 개발, 관리, 개량, 임대, 운영 사업은 그것 관련된 부수 사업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위탁 가능해요. 요런 거 위탁 가능해. 그런데 여러분들 매매, 매입 매각이죠. 매입, 매입 매각, 뭐 매입하거나 처분하거나 이런 매매 업무, 그 다음에 중개 업무, 그 다음에 경매 업무 이런 것들은 위탁할 수가 없어요. 중요합니다. 매매 업무, 중개 업무, 경매 업무 이런 거는 위탁하면 안 돼요. 이게 핵심적인 펀드의 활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위탁할 수 있는 게 있고 위탁 못하는 게 있는데, 위탁할 수 있는 건 개발 관련 부수 업무, 관리, 개량, 뭐 임대, 운영 이런 부수 업무는 제삼자에게 위탁할 수 있지만 매매라든지, 매매는 직접 해야 돼요, 펀드가. 그다음에 경매라든지 중개라든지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직접 해야 된다라는 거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이제 부동산 평가가 있죠. 부동산 평가와 관련되는 내용이 있는데, 부동산 평가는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보시면 이런 게 나와요. 자본시장법에 따라 집합투자업자는 집합투자재산을 시가에 따라 평가해야 돼. 반드시 부동산 펀드가 부동산을 평가할 때, 자, 자신들의 재산을 평가할 때 부동산은 시가 평가해야 된다. 원칙이. 근데 문제는 시가를 구하기가 어렵죠. 아니, 부동산이라는 게 매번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 모르겠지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시가 평가하기가 어려우니까 시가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평가일 현재 신뢰할 만한 시가가 없는 경우엔 공정가액으로 평가해야 된다라는 거. 여기까지. 이게 핵심이에요. 자, 여러분들 부동산 평가는 뭘로 평가한다? 시가 평가한다. 시가 평가가 원칙이다. 그런데 시가가 없는 경우도 많다. 그러면 예외적으로 이런 경우에 공정가액으로 평가한다. 이 공정가액은 사실은 감정평가액이에요, 사실은. 근데 거기까지는 필요 없고 공정가액으로 평가하는 게 예외적인 거다. 이렇게 알아놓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평가까지 끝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풀도록 하죠. 실전 예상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보죠. 자본시장법상 부동산 펀드의 요건을 충족하기 위한 펀드 재산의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여 투자해야 하는 부동산, 어, 부-, 어, 투자 대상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여기다가 썼다가 지웠는데 부동산 등 어떤 것이 있느냐, 뭐 제가 했죠. 부동산이 있고 부동산에 관련된 증권도 있었고 권리도 있었고 말이죠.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다음 부동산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파생상품도 있었고 이런 것들을 했다고요. 그게 한번 생각이 나셔야 되는데, 자, 거기 보시면 일 번 부동산이 펀드 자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경우에 집합투자증권. 어, 이거 가능해요. 이게, 이게 증권형이죠. 그 다음에 이 번 부동산 투자회사법에 따른 부동산 투자회사가 발행한 주식. 이게 부동산 투자회사가 리츠입니다. 리츠 주식 사는 거 증권형 부동산 펀드예요. 맞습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파생상품. 이거 파생상품형 부동산 펀드예요. 그런데 사 번에 사회기반시설에 대한 민간투자법에 따른 사회기반시설 사업의 시행을 목적으로 하는 법인이 발행한 주식. 아, 이거는 부동산 개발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법인이 아니잖아요. 이건 부동산 법인이 아니고 에스오씨라고 그래서 사회기반시설 사업을 하기, 하기 위한 법인이잖아요. 여기다 투자하는 건 부동산이 아니에요. 이건 부동산 등이 아니고요. 요건 특별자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특별자산입니다. 그러니까 특별자산은 따로 정하는 게 아니고요. 주식, 증권과 부동산을 제외한 모든 자산은 다 특별자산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건 증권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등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특별자산으로 분류되는 거예요. 사 번이 답입니다. 이 번 자본시장법상 공모부동산 펀드의 처분 규제와 관련하여 가장 거리가 먼 것. 일 번 국외에 있는 부동산은 집합투자규약에서 정하는 기간 동안 처분할 수 없다. 맞습니다. 국외에 있는 거, 우리나라 거 말고 외국 거는 자신들의 규약으로 정해라 이거예요. 자신들의 규약에 정해진 기간 안에는 처분할 수 없다라는 거죠. 이 번 부동산 펀드가 합병되는 경우에는 해당 규제가 적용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합병하는 경우에 예외적으로 적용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삼 번 주택법상 미분양주택은 취득 후 일 년 이내에 처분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는데 미분양주택 이거 하나 저거 저기 빼, 뺐네요. 여러분들 여기 설명을 드릴게요. 처분 제한 기간 있어요. 처분 제한 정리하겠습니다. 처분 제한이 있는데 처분 제한은 국내 부동산은 일 년 이내엔 처분할 수 없어요. 일 년 이내에는. 국외 부동산은 요거는 규약에서 정한 기간이에요. 규약. 규약으로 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예외가, 이 밑에 이제 예외가 있는데 여기서 좀 주의할 게, 자, 국내 부동산 중에 미분양 주택이 있어요. 미분양 주택의 경우에는, 미분양 주택의 경우에는 이거는 미분양 주택이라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사회적으로 이걸 사주지 않아 가지고 분양이 안 되는 부동산이잖아요. 이 주택의 경우에는. 요 경우에는 펀드가 이 미분양 주택을 샀잖아요. 그러면 일 년 이내 처분 제한, 그 일 년 이내에 처분할 수 없다는 규정이 배제됩니다. 배제돼서 미분양 주택의 경우에는 집합투자 규약으로 정하는 기간이라고 그래요. 규약에서 정한 기간 이내에 처분할 수 없다. 이런 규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일 년 이내에 처분할 수 없다가 아니에요. 일 년 이내에 처분할 수 있습니다. 규약에서 정한 기간 이내에만 처분하지 않으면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삼 번이 답입니다. 처분할 수 없는 게 아니라 규약에서 정한 기간 이내에만 처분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규약에서 이런 그 뭐 미분양주택 사면은 우리 일 년 동안 팔지 맙시다. 이런 규약을 정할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규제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현실적으로 보면 미분양주택의 경우에는 일 년 이내 처분 제한 규정이 없기 때문에 오늘 샀다가 내일 팔아도 돼요. 솔직히. 왜냐하면 집합투자 규약에서 우리가 미분양주택 사면 일 년 동안 팔지 말자. 이런, 이런 제한을 할 리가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자신의 발목을 묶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분양주택은 사실상 규제가 없는 겁니다. 삼 번 답이고요. 사 번 주택법상 주택에 해당하지 않는 부동산은 일 년 이내 처분할 수 없다. 여러분들 있잖아요. 지금 자, 처분 제한 기간은요. 국내 부동산은 일 년 이내는 처분할 수 없는데 이건 주택이든 아니든 상관없어요. 주택, 비주택 모두 포함되는 거예요. 이거 전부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주택이니 비주택이니 구분할 필요도 없어요. 어쨌든 일 년 이내 처분할 수 없어요. 원칙이. 미분양 주택 빼고. 자, 다음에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자본시장법상 부동산 펀드에서 펀드 재산으로 부동산을 취득함에 있어 금전을 차입하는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 일 번 차입기간에는 은행, 보험회사, 다른 부동산 펀드 들어가 있고요. 이 번 차입기간에는 예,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하는 방법으로 차입할 수 있어요. 맞, 맞습니다. 삼 번 원칙적으로 차입금 한도는 부동산 펀드의 시가총액에서 부채총액을 뺀 가액, 이걸 순자산이라고 하는데 요 가액의 백 퍼센트 아니죠. 차입 한도는 이백 퍼센트입니다. 이백 퍼센트 여기다 썼다가 지웠는데 차입은 이백 퍼센트, 대여가 백 퍼센트예요. 삼 번이 답이고, 사 번 차입한 금전은 원칙적으로 부동산을 운용하는 방법, 이 방법으로 운용해서는 안 됩니다. 뭐 당연하죠. 부동산 펀드니까. 사 번 봅니다. 자본시장법상 집합투자업자의 부동산 취득 처분 시 작성해야 하는 실사보고서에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으로, 사항으로서 가장 거리가 먼 것. 이게 사 번이라고요. 부채 내역, 부채, 소유자의 부채. 이것까지는 거기 기재 안 합니다. 사 번이 답이고 나머지는 됐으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오 번 자본시장법상 부동산 펀드에서 펀드 재산으로 금전을 대여하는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 펀드 재산으로 금전을 대여한다. 빌려줄 때와 관련되는 거예요. 일 번 부동산 개발 사업을 영위하는 법인을 대상으로 금전 대여할 수 있죠. 당연히. 이 번 해당 집합투자 규약에서 금전의 대여를 에 관한 사항을 정하고 있어야 돼요. 조건은 맞습니다. 삼 번 다른 부동산 펀드에는 금전을 대여할 수 없다. 이 말도 안 되죠. 다른 부동산 펀드에 금전 대여할 수 있습니다. 삼 번이 틀렸습니다. 답이고. 사 번 대여금 한도는 해당 부동산 펀드의 자산총액에서 부채총액을 뺀 가액. 이게 이제 순자산액이에요. 순자산의 백 퍼센트 맞습니다.
육 번 봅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것끼리 차례대로 묶어놓은 것. 자, 자본시장법에 따라 부동산 펀드의 펀드 재산에 속하는, 속한 부동산은 원칙적으로 무엇으로 평가해요? 시가평가예요. 시가평가해야 하며 평가일 현재 신뢰할 만한 시가가 없는 경우에는 공정가액으로 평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가가 원칙이고 공정가액이 예외다라는 거 알아놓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 번까지 모두 문제 풀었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